라디오 책방. 책 속에서 삶의 지혜를 찾아보는 시간, 희망의 책 대전본부 강신철 이사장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교수님 혹시 중고거래 해보셨습니까?
가끔 합니다. <laughs> 네.
가끔이요? 어떤 물건 주로 판매하세요?
어, 주로 악기, 악기, 예.
사시는 건가? 악기. 하, 취미가 많으세요. 요즘은 꼭 물건뿐만이 아니고요. 시간을 팔기도 한다는데요.
예.
예를 들어서 밥 혼자 먹기 힘든 분들 연락 주세요. 몇 시부터 몇 시까지 같이 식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만약 교수님이 이렇게 무형의 어떤 것을 판다면 어떤 걸 팔아보시겠어요?
음, 잡생각 많이 들고 우울하신 분들 저희 밭에 일하러 오세요.
음, 예. 예.
<laughs> 네.
아, 일하러. 아, 제가 가야겠네요. <laughs> 이렇게 일상에서 소소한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일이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독서죠. 오늘 어떤 책 소개해 주실 건가요?
예, 노벨 물리학상 수상자인 에르빈 슈뢰딩거가 아, 자연과학과 인문학의 통섭을 최초로 시도한 과학의 고전이라고 하는데요. 생명이란 무엇인가 책을 소개하겠습니다.
어, 생명이란 무엇인가? 어, 제목은 익히 들어봤는데 저자 소개부터 해주실까요?
예, 저자 에르빈 슈뢰딩거는 오스트리아의 이론 물리학자로서 이제 천팔백팔십칠 년 빈에서 태어나서 대학에서 물리학을 전공하고 빈, 예나, 취리히 그리고 베를린 등지에서 교수로 재직을 했습니다. 슈뢰딩거 방정식을 발견해서 파동 역학을 수립하는 등 그 물질의 파동 이론과 양자역학의 기초를 마련한 대단한 학자죠. 천구백삼십삼 년 노벨 물리학상을 받았고요. 천구백육십일 년에 작고했습니다. 저서로는 이제 자연과 그리스인 그리고 나의 세계관 같은 책들이 있습니다.
음, 에르빈 슈뢰딩거. 저는 슈뢰딩거 하면 슈뢰딩거 고양이 이야기가 생각이 났는데 이분이 바로 그럼 그 슈뢰딩거가 맞나요?
예, 같은 사람입니다.
아,
그러니까 슈뢰딩거 고양이 실험은 원래 슈뢰딩거가 아인슈타인과 그 양자역학에 대해서 토론하던 중에 생각해낸 하나의 사고 실험이었는데요. 이 실험은 원래 양자역학의 피상적인 면을 이제 비판하기 위해서 슈뢰딩거가 제안한 건데 아이러니컬하게도 시간이 지나면서 양자역학을 묘사하는 가장 대표적인 사고 실험이 됐습니다. 잠깐 그 슈뢰딩거 고양이 실험 내용을 살펴보면요. 완전히 밀폐되고 불투명한 상자 안에 고양이와 청산가리가 담긴 병이 있습니다. 청산가리가 담긴 병 위에는 망치가 있고 망치가 그 가이거 계수기와 연결이 돼 있는데요. 방사선이 감지되면 망치가 내리쳐져서 어, 청산가리 병이 깨지는 구조로서 이제 그 병이 깨지면 고양이는 중독이 돼서 죽고 맙니다.
음,
가이거 계수기 위에는 한 시간에 오십 퍼센트 확률로 핵이 붕괴해서 알파선을 방, 방사하는 그 우라늄 입자가 놓여 있는데요. 이 경우에 한 시간이 지났을 때 고양이는 어떤 상태일까? 실험자는 외부에 있기 때문에 관찰이나 간섭을 절대 할 수 없는 상태에서 대답을 해야 하는 그런 문제입니다.
어, 말씀을 들으니까 조금 복잡하다는 생각도 드는데 조금 더 쉽게 풀어주시면 어떤 내용이라 볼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상자 안의 고양이가 한 시간 뒤에 절반의 확률로 살아남을 수도 있고 나머지 절반의 확률로 죽을 수도 있다는 얘기죠.
네.
그러니까 양자역학의 해석에 따르자면 이 고양이의 생사 여부를 확인해 보기 전까지는 이 고양이 상태를 살아있으면서도 동시에 죽어있는 상태라고 어, 중첩해서 규정을 한다는 것이죠.
음.
그러니까 일반 상식으로는 삶과 죽음이 어, 공존한다는 모순이 발생하는 건데요. 그렇지만 양자역학의 세계에서는 이렇게 중첩된 상태가 얼마든지 가능하다는 거죠.
네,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원리뿐만 아니라 양자역학의 세계 역시 다소 난해한데요. 책 내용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 일부 생명이란 무엇인가에서는 슈뢰딩거 교수가 대중을 상대로 강연한 내용을 정리한 건데요. 생물학과 물리학을 넘나들면서 살아있는 유기체의 공간적 경계 안에서 일어나는 시간과 공간 속의 사건들을 물리학과 화학으로 설명하고자 시도를 했고요. 이 부에서는 정신과 물질, 의식의 물리적 기초, 지식의 미래, 객관화의 원리, 뭐 과학과 종교, 감각의 신비에 대해 자신의 입장을 서술했고요. 삼 부 내 삶의 스케치는 그의 생애를 통해 만났던 사람들에 관한 이야기와 그의 학문에 영향을 미친 일화들을 담았습니다.
음, 단순히 과학 이론을 설명한 책이 아니라 과학자로서의 삶과 철학도 담긴 책이군요.
네, 칠십여 년 전에 쓰여진 이 책은 오늘날의 과학적 관점에서 보면은 잘못된 부분이 많다는 지적을 받고 있는데요. 하지만 생명에 관한 근원적인 질문, 그리고 생물학, 물리학, 화학 등 과학의 통섭에 관한 효시가 됐고요. 생명의 문제를 철학의 영역까지 확대함으로써 분자생물학과 뇌과학 등 여러 가지 학문을 태동시키는 데 많은 영향을 끼쳤다는 평가를 받-, 받는 책입니다. 슈뢰딩거의 강연이 있은 지 오십 년 후인 천구백구십삼 년 구월 로저 펜로즈, 스티븐 제임스 굴드, 아, 제레드 다이아몬드 등 세계적인 석학들이 한데 모여서 그의 주장이 과연 옳았는지에 대해 토론을 벌이고 그 논의 결과물을 생명이란 무엇인가 그 후 오십 년이란 책으로 이제 펴내기도 했는데요. 이것만 보더라도 이 책이 과학자들에게 얼마나 가치 있는 논쟁거리를 제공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책 제목에서 제기된 문제, 생명이란 무엇인가라는 질문에는 슈뢰딩거가 어떻게 답했는지 궁금한데요.
예, 그는 유전자의 질서를 생명현상의 질서로 보고 모든 생명현상이 양자 물리학 법칙으로 설명될 수 있다는 과감한 주장을 펼쳤는데요. 하지만 이 책이 출간된 이후 분자생물학과 유전학의 발달로 유기체의 물질적 구조와 기능에 대해서 많은 것이 밝혀지고 게놈의 분석이 이루어졌지만 아직도 생명의 현상, 즉 개체의 행동을 제대로 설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더구나 유기체는 끊임없이 환경으로부터 정보를 얻어서 행동을 하기 때문에 유전자를 완전히 이해한다고 하더라도 인간의 정신 영역을 설명하는 데는 한계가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책은 실제로 디엔에이를 발견하는 것과 이에 따른 분자 생물학의 탄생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 당시만 해도 물리학자들 사이에서 어, 물질계는 열역학 제이 법칙, 즉 시스템은 내부의 무질서 또는 엔트로피가 증가하는 현상을 피할 수 없는데 유기체에서는 오히려 상당 기간 엔트로피가 감소하는 현상을 설명하지 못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는 그 생명 복제 현상의 핵심 메커니즘에 대한 아이디어를 제공했고 생명 현상 역시 물리 법칙으로 해명할 수 있다는 강한 신념을 불어넣어 줌으로써 생명 현상을 분자적 관점에서 접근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늘 이 책을 특별히 고르신 이유가 따로 있으실까요?
예, 학문을 하는 자세는 끊임없이 의미 있는 질문을 하는 것이고 아, 자신의 주장조차도 스스로 논박을 해서 새로운 진리를 탐구해 나가는 과정임을 몸소 보여주는 책이기도 하고요. 또 특정 학문의 경계를 넘어서 진리를 사유하는 그의 학문적 태도는 공부하는 사람들이 본받을 만하다고 생각해서 학문의 세계로 들어서려는 청소년들에게 슈뢰딩거의 학문하는 자세를 전해주고 싶어서 이 책을 골라봤습니다.
네, 오늘 라디오 책방에서는 에르빈 슈뢰딩거의 생명이란 무엇인가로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양자 물리학자로서 생명 현상을 설명하고자 했고 더 나아가 과학을 정신세계로까지 확대해서 철학의 영역까지 다룬 과학의 고전 생명은 무엇인가. 관심 있는 분들 꼭 읽어보시고요. 지금까지 희망의 책 대전본부 강신철 이사장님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에드